꽁치와 명란젓을 같이 먹으면 우리 몸에 좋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꽁치를 굽게 되면 디메틸아민이라는 성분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성분이 명란젓의 아질산 나트륨과 만나서 발암물질을 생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니트로소아민인데요. 꽁치와 명란젓으로 생성되는 니트로소아민은 위암을 유발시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겠습니다. 장어와 복숭아를 함께 먹으면 고생할 수 있습니다. 장어는 지방이 많은 음식이라 소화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요. 장어의 많은 지방이라는 성분은 우리의 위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길고 소장의 소화효소에 의해 소화가 되는데 복숭아에는 이 소화를 방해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구연산과 사과산 등의 유기산이 그러한데요. 때문에 장어와 복숭아를 함께 먹으면 설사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편의점에 가보면 라면과 콜라를 같이 먹는 사람이 있는데 주의해야겠습니다. 라면은 소화를 시키는 과정에서 칼슘과 잘 결합하는 특성이 있는데요. 헌데 콜라도 라면과 같이 칼슘과 잘 결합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때문에 라면과 콜라를 지속적으로 같이 섭취한다면 치아도 문제지만 우리 몸 전반에 칼슘 결핍이 발생할 수 있으니 신중히 먹어야겠습니다. 라면과 콜라가 함께한다면 골다공증과 충치는 어느 순간 우리 옆에 있을 겁니다. 조개와 옥수수는 서로 맞지 않습니다. 조개는 세균 등의 감염이 잘 되는 음식인데요. 특히 5월에서 7월까지 조개의 산란기에는 스스로가 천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독성 물질을 내뿜는데요. 헌데 산란기에 조개를 섭취할 때 옥수수를 먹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옥수수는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이라 산란기에 조개가 내뿜는 독성 물질을 빨리 몸 밖으로 내보내는데 장애가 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산란기인 여름에 조개를 섭취하면서 옥수수를 먹는다면 식중독이나 배탈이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감과 꽃게를 함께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감을 먹다 보면 떫은 맛을 느낄 때가 있는데요. 바로 탄닌산입니다. 이 탄닌산이 꽃게와 함께하면 위험한데요. 꽃게는 상대적으로 식중독균의 번식이 빠른 편인데 바로 이 꽃게에 들어있는 비브리오균과 탄닌산이 만나게 되면 세균의 번식을 촉진시켜 식중독의 위험이 있게 됩니다. 몸에 좋은 시금치지만 두부와는 맞지 않습니다. 시금치에는 옥산살이 함유되어 있는데 두부에 함유된 칼슘과 결합해 아세트산 칼슘, 일명 초산칼슘이 생성되는데요. 이로 인해 우리 몸에는 결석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시금치에 함유된 철분과 두부의 단백질 흡수를 저해시키기 때문에 시금치와 두부를 같이 먹는 건 신중해야겠습니다.